지덕이.
안녕하세요. 저는 평범한 중학생입니다. 얼마 전에 있었던 너무 어이없는 썰을 제보해봅니다. 저에게는 사귄 지 백 일째 되는 남자친구가 있는데요. 남친이랑은 어떻게 사귀게 되었는지 말씀드리자면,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수업을 못 듣고 보건실에서 하루 종일 누워있던 날이었습니다. 그때 한창 연락하면서 썸을 이어가던 썸남 선배가 있었는데, 그 선배가 저희 방까지 왔다가 제가 아프다는 걸 반 친구한테 듣고 보건실로 찾아왔더라고요. 슬아, 괜찮아? 몸 안 좋다며? 아, 썸남 선배, 여긴 어떻게 오셨어요? 너희 반 찾아갔다가 아프다는 얘기 듣고 왔지. 몸은 좀 어때? 괜찮아? 집에 가야 하지 않겠어? 오전 내내 쉬고 있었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보다 지금 곧 점심시간인데 선배 밥 먹으러 가야 하는 거 아니에요? 어, 그냥 이렇게 된 거 우리 같이 밥 먹으러 갈까? 아, 전 좋아요. 그렇게 저희는 같이 급식실로 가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. 그런데 교실로 올라가기 전에 계단에서 선배가 자꾸 안 올라가고 꾸물거리는 거예요. 슬아, 그, 나 할 말 있는데. 네? 할 말이요? 어떤 건데요? 나 너 좋아해. 사실 전에도 좋아한다는 생각은 했는데 오늘 너 아픈 거 알고 나서 엄청 걱정되더라. 그래서 완전 확신이 생겼어. 너도 좋다면 나랑 사귈래? 저도 그때 선배를 좋아하고 있었기 때문에 선배의 고백을 받아줬죠. 그리곤 교실에 가서 쉬려고 하는데 옆반 여자애 중에 현서라는 애가 있는데요. 현서가 평소에도 좀 허언증이 있기로 유명했었거든요. 야, 이 학년에 김썸남 오빠 알지? 어어, 알지, 알지. 나 그 오빠랑 사귄다? 헐, 대박. 진짜? 누가 고백했는데? 당연히 그 오빠가 했지. 우리 사귄 지 한 달 지났어. 썸남 선배는 제 뒤를 따라오고 있어서 현서가 하는 말을 제대로 못 들은 모양이더라고요. 전 다 들어버렸고요. 그러다 현서가 선배를 발견하고는 오빵, 여기까지 무슨 일로 왔어? 하면서 쇼를 하더라고요. 어? 나 슬이 보러 왔는데? 슬이? 옆반의 박슬?
어, 근데 나 좀 지나가게 비켜줄래? 야야, 현서 저 선배랑 사귄대. 대박. 현서가 고백했어? 아니, 아니. 저 선배가 했다는데? 헐, 완전 레전드. 저 선배 존잘이잖아. 현서가 거짓말을 치니 다른 애들도 현서랑 썸남 선배가 사귄다고 그런 이상한 오해를 하는데 너무 화가 나서 그 자리에서 전 선배에게 달려갔죠. 현서가 선배한테 고백받았다고 하던데 진짜예요? 선배 저한테 오늘 고백했잖아요. 뭐? 무슨 소리야, 슬아. 나 너한테 고백한 거 맞아. 쟤는 무슨 헛소리를 한 거야? 일단 울지 말고 이리 와봐. 선배는 우선 저를 데리고 가서 진정시켜준 다음 현서에게 한마디 했죠. 야, 너 뭐냐?
어? 오빠, 왜 그래?
오빠는 무슨, 누가 네 오빤데? 아는 사이라 그냥 인사 좀 받아줬다고. 네 혼자 소설까지 쓰고 있냐?
어? 아니, 그게 우리 썸 타고 있는 사이였잖아.
뭔 소리야? 누가 누구랑 썸을 타는데? 야, 나 슬이한테 고백해서 오늘부터 사귀기로 했으니까 제발 이상한 헛소리 좀 하지 마.
야, 최현서 쟤 뭐냐?
그러니까 저 선배랑 사귄다며.
지 혼자 상상한 거야? 진짜 웃기다.
심지어 사귄 지 한 달 됐다며.
허언증 대박.
애들이 뒤에서 수군거리면서 비웃자 현서는 얼굴이 빨개졌고, 아, 그리고 혹시 몰라서 말하는 건데 슬이 아니었더라도 너 진짜 내 취향 아니야. 라고 선배가 마무리하니 마침 종이 쳤어요. 그리고 현서는 울면서 반으로 돌아갔죠. 그 후로 학교에 소문이 다 나서 현서는 조용히 학교를 다녔고요. 지금 남자친구랑 저는 백 일 넘게 잘 사귀고 있어요. 매일매일이 설렌답니다. 선배, 사랑해.